아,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예, 지금 집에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아, 우리 지금 홀리파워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일단은 그 제가 이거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방송 테스트를. 어, 지금 서울은 어땠어요? 날씨가? 아, 지금 지금 앰프가 약간 그 꺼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화하면서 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안 들리는데. 고치고 있어요.
어, 어. 안 돼, 안 되는데 아직. 아, 이게, 이게 안 돼. 방송이 지금.
아, 나오는데
어떻게 이건 안 되지?
그냥 말씀하세요. 집사님.
네네.
네, 이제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반갑습니다. 옥은미 집사님.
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수고가 많습니다.
네.
아, 그래, 민주주의에 있어서 참정권의 핵심인 그 투표권 행사를 위해 어, 지금 공정선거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어, 부정선거는 그 민주제도를 파괴시키는 중대 범죄 행위죠. 예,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사 일오 어, 선거로 지금 국회를 점령해서 어, 수천 개의 악법을 어, 제정하여 그 입법 독재 국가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삼 구 대통령 선거로 어, 지금 이제 청와대마저 점령하려는 그 문재인 주사파 정부에 맞서서 어, 부정선거 책동을 저지하기 위해 어, 동생 되시는 어, 옥은호 후보께서 어, 대통령 선거에 아, 출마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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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생각할수록 감동이 되고 지금 머리가 숙여집니다. 우리 모두 우리 그 우리 홀리파워 기도회 멤버들이 우리 그 누님이지만은 그 이렇게 대신해서 박수로 그 이렇게 맞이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아,
네, 함께 기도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예, 그래 누님이신 그래 옥은미 집사님께서 어, 잠시 어, 자신을 좀 소개해 주시고 어, 동생 옥은호 후보께서 어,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시게 된 배경과 그 뜻을 좀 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네네.
예, 집사님.
네, 저는 어, 먼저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그 간호사로 어, 거의 한 이, 삼십 년 이제 임상에도 있었고 그리고 또 학원이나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면서 예, 평범한 직장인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예, 남편이 고신교단의 장로고요.
예.
그런데 저는 이 그 사기 방역과 부정선거를 알게 되면서 이제 동생도 마찬가지로 이 사일오 부정선거 이후에 어 거의 이 년 동안 뭐 검찰청이나 기타 그 선관위 그 앞에서 이렇게 투쟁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재검표를 하고 난 이후에도 지금 대법, 대법원이 지금 이것을 계속 어 미루고 또는 은폐하고 조작하고 지금 거짓말을 하고 새로운 표들을 쏟아놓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우리의 주권들이 송두리째 뺏기고 후보조차도 이렇게 국민이 원하는 후보를 뽑을 수 없는 지경까지 만들어놓은 세상을 보고 그 뿌리에 안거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아, 그래, 지금 그 우리 그 동생 그 옥은호 후보님께서 정말 이 사업을 하셨나요?
네.
어떻게 뭐 하셨나요?
네, 뭐 학원 원장으로도 몇 년 있었고요.
예.
안양 평촌 그 학원가에서, 그리고 지금은 전자, 어, 뭐 아이티 관련 그런, 어, 사업을, 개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주식회사 아빅스라는, 예, 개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우리가 살면서 그렇게 어, 사회 사업을 하고 그리고 사는 것조차 사실 만만치 않은 그 시대인데 이 대통령 후보까지 이렇게 나와서 이 부정선거를 막아내고 나라를 구하겠다는 그러한 그 생각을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나요?
네. 어, 먼저 <clears throat> 어, 작년 가을부터 해가지고, 어, 대통령 후보가 있어야만 우리가 선거 무효 소송도 하고 사전선거 조작에 대한 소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유시민 후보를 내려고 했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 후보들을 내세우려고 했으나 선뜻 나서는 분이 없었고, 어, 용기를 가지는 분이 안 계셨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마지막 짐을 지게 된 겁니다. 네네.
예.
예, 정말 뭐 욕심이 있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요. 정말 이것은 내가 짐을 지지 않으면 할 사람이 없다 생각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아이고, 그래, 이게 지금 옆에서 누님으로서 또 아니면 다른 가족분들이 그 이렇게 동생 되시는 분께서 이 어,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그 일에 대해서 다 그 동의하시고 그렇게 성원하시고 있나요?
네. 네네. 네네.
아, 정말로 이건 너무나 우리가 이 그 언뜻 처음에 어, 이렇게 단지 부정선거를 막아내서 어, 대통령 자리를 어, 저 주사파들한테 뺏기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일념으로 어, 대통령 선거를 나가야 되겠다는 그 자체도 상당히 놀라웠고, 이 또 이렇게 또 대통령 선거 나가면 이 그 납입금 자체가 한 삼억 정도 들어간다며요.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기타금이 삼억이고 기타 현수막이나 벽보나 뭐 <clears throat> 이런 거를 하려면 최소한 삼, 사십억은 있어야 됩니다.
예.
와, 그런데 지금 뭐, 뭐 재산 상태 보니까 그 본인 그 부채가 일억 얼마던데 도대체 이런 가당치 않은 일을 어찌 이게 제정신 아니면 이거 할 수가 없는 일을 어떻게 해서, 예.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이뤄주신 거고, 정말 이런 생각에 동참하는 수많은 자유시민들이 정말 이건 피눈물로 일으켜낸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예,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은 정말 아르바이트를 해서 그, 그런 것들을 후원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반지를 팔았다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눈물겨운 그런 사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기 아침에 그래 제가 전화 드렸을 때도 저는 그랬고 뭐 대통령 그 뭐 그 그 저 어, 유인물 선거 유인물 이렇게 줬을 때 우리 그 옥은호 후보에 대한 유인물은 어디 있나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 한쪽 구석에 그, 그 명함만큼 작은 그 종이에 그냥 그 얇은 메모지로 들어 있어가지고 도대체 깜짝 놀랐어요.
네네. 네네.
왜 이렇게 되게 된 그, 어, 뭐 요인이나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네. 선관위가 만들어낸 지금 이제 그, 그 법에서 이, 그, 몇, 그 번호를 부여받은 이 일, 이, 삼, 사 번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스탠바이가 되어 있어서 인쇄를 바로 해서 배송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뭐 오 번부터 지금 십사 번까지는 내가 어떤 번호를 부여받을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칠 번인 줄 알고 <clears throat> 칠 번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번호를 부여받고 보니까 팔 번인 거예요. 근데 그 이천육백만 장이라 되는 그런, 어, 거를 인쇄할 수 있는 인쇄소를 찾는 것도 상대적으로 힘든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기간 안에 이것들이 선관위에 도착이 되지 않으면 후보를 탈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최소한의 금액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었어요. 정말 눈물 나는 상황이지만.
아, 이렇게 그, 그, 저 준비가 이게 그 단순히 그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었고 뭐 그런 그 이렇게 뿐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인쇄소 뭐 그것도 다 경제적인 문제와 연결된 거예요, 뭐예요?
경제적인 문제도 물론 있고요.
예.
그리고 인쇄소가 굉장히 그 타이트한 시간에 이게 세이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선관위로, 선관위가 이런 공보물이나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씨알에서 전국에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후보가 전부 일일이 전국에 있는 선관위에 다 배송을 해줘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배송이 제대로 됐는지를 또 확인을 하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 두 개의 그런 택배사를 이용해서 배송을 했는데 그만큼 인편으로 배달할 수 있는 그런 자원봉사자도 드물었고 하기 때문에, 어, 택배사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택배사가 그 시간 안에 배송을 안 해서 벽보가 전달되지 않은 곳도 있고, <clears throat> 후보자 정보공개 자료 같은 경우는 이것이 전달되지 않으면 후보자가 취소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 마지막 순간까지 그 다음 날까지 도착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작업들을 거쳤습니다.
아, 그래 저를 얼마나 안타까운지 도대체 어, 국유 모든 기업체를 국유화하겠다는 그 무슨 되도 않은 놈도 그 책장 정도 크기를 만들어냈는데 우리 부정선거를 막아내고자 하는 그 일념으로 이렇게 나오신 그래 옥은호 후보께서는 명함 정도 크기의 그 종이를 만들어서 보낼 수 없던 그 안에 숨겨진 어떤 고통들이 가끔 미루어 짐작하니까 진짜로 눈물이 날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이 누님께서는 옆에서 보시면서 정말 이렇게 그 이렇게 큰 어려움을 겪으시면서 하시는 그 길에 처음에 그 계획했던 거하고 지금 일하는 과정에서 이 생긴 거하고의 어떤 절망감 같은 걸 통해 절망감을 마주했을 때 이거 처음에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나 소명을 받고 했을 텐데 그거 갖고 대비해서 지금 심정은 어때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어, 저는 지금, 음, <clears throat> 생각하기로는 이것보다 지금 현재 상황보다 더 크게 압박하고 왜곡하고 방해하고 온갖 것들을 다 동원해서 훼방을 놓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그리고 엠비씨 공중파를 통해서 방송된 이후에 유튜브 미디어 A 채널 자체가 폭파됐습니다. 지금 차단이 되어서 방송을 못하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통일한국당에서 주최하는 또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 <clears throat> 그 주최 측이 아무래도 옥은호 후보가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인이 있다고 판단을 했는지 그 토론회 자체를 무산시켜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기독교, 어, 보수 기독교 이런 단체들 가운데에도 저는 어떤 원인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이런 것들을 이제 뭔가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좀 방해하는 세력들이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참 그런 거를 생각하면 안타깝고 그래요.
어떤 방해를 하나요?
뭐 말하자면 이제 클린선거 시민행동이 하는 것은 정당에 관계없이 또는 옥은호 후보가 나왔기 때문에 국민혁명당이나 뭐 이런 당에서 그 <clears throat> 선거 감시를 위해서 활동하는 분들이 지금 클린선거로 다 취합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돕겠다고 말로는 한 그런 단체들이 있습니다.
예.
말로는 했는데 아직까지도 취합이 되지 않고 있고 또 그런 <coughs> 명단을 넘겨주지를 않고 있어요. 예, 그래서 같이 선거 감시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그런 것들을 오히려 이것들을 계속 질질 끄면서 명단이 취합이 되지 않고 있고 심지어 클린선거 안에서도 이제 각 지역에서는 자원봉사자를 보이스피싱을 하는 사람으로 둔갑을 시켜서 조심하라는 이런 문자를 보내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랬군요. 그래 지금 뭐 그 어디 그 저기 그 톡을 통해서 봤는데 후원 계좌나 뭐 그런 거조차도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하는 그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이 후원금 예 같은 거 모집하고 그러는데도 방해하고 그러나요?
네네. 후원은 지금 현재로는 <clears throat> 옥은호 후보 후원의 계좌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아, 근데 아까 무슨 그, 저 톡에 보니까 그 계좌 같은 거를 그 지우고 이렇게 보내고 그래서 아, 그런 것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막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 <clears throat> 네네. 네. 네. 아, 예. 그 계좌는 하나고요.
예.
지금 현재로는 그 미디어 A 채널이 막혀서 자유시민 티비 미디어 A로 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 하여간 참 힘드신 일 저희들이 어, 같이 조금이라도 짊어져야 될 그러한 이 시대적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길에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하셔서 어, 우리가 알 수 없고 또 미리 미처 짐작할 수 없는 그러한 기이한 일들로 어, 도움을 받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 정말 그 이 부정선거 막아내고 어, 자유 대한민국 지켜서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루는 그러한 일을 하는데 어, 계속 그 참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저희가 그 우리 그 이 홀리파워 기도회 단톡에도 어, 십시일반으로 어, 후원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이렇게 그 톡에 올려서 어, 계좌를 어, 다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제 어, 전화로 한번 그 계좌번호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고맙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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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지금 전국에 현수막이 하나도 안 걸려 있어요.
예?
그래, 지금 현수막이 하나도 안 걸려 있습니다.
현수막. 예.
예. 그리고 벽보, 붙이난 벽보마저도 지금 삼천육백 장이 지금 뜯겨 나가고 있는 실정이고요.
예.
스물여덟 개, 뭐 서른 개 가까운 지역이 아예 벽보조차도 없는 지역이 있습니다.
예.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벽보도 원래는 지금 그 삼억 낸 중에서 벽보도 어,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붙여야 되고 어, 필요한 현수막도 붙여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네네. 어, 그 삼억은 공탁금으로 그냥 선관위에 맡기는 거고요.
예.
그 또 다른 돈으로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 삼, 삼억 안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그럼 지금 이 자체 현수막 붙이고 그러는 건 자체 예산 가지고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그래 지금 뭐 일단 어, 이런 진짜 결심을 하게 된 거 정말 그 앞서서 우리가 미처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 일을 이렇게 해, 해 나가시는 일에 정말 어, 큰 어, 어려움도 많고 그럴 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일단 기도하고 이렇게 십시일반에도 후원하는 것뿐이 없, 없습니다. 하여간 이렇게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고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또 저희들을 위해서 어, 또 한번 그 우리 그 홀리파워 기도회 동지들이나 또 그래도 어, 한번 마지막으로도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지금 우리 선거 캠프에 함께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진짜 과로할 정도로 <clears throat> 열심히 하셔가지고 몸이 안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건강을 지켜달라고, 그리고 안전을 위협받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예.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기독단체나 보수단체가 어떤 눈앞에 이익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악한 세력하고 협력하는 그런 책망받을 정말 그런 일을 하지 않고 지혜롭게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대한민국을 좀 자유 대한민국으로 신앙의 자유를 지키고 기독교의 이런 가치관을 지켜낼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니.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세요, 집사님.
네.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걸로 오늘 그래 우선 그 오 분 스피치는 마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